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준현입니다.
김상훈입니다.
유자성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오늘 생일이라서 제가 청도에 한재미나리라고 미나리 삼겹살이 진짜 유명한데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한재미나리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하니까 생일 겸 한번 대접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자성이라는 친구의 이제 부모님께서 운영하시는 곳인데, 아 제가 지금 맛을 솔직히 몰라요. 맛이 어떻죠? 미나리가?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
지금 세팅을 벌써 다 해놨대요, 제가 오기 전에. 그래서 일단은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 일단 들어가기 전부터 너무 이쁘게 돼 있네요. 일단 들어오니까 이렇게 세팅이 돼 있었습니다. 고기를 지금 굽고 있고요. 이게 미나리인데 원래 미나리가 좀 이렇게 나와요. 엄청 많죠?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 향은 와, 향이 예, 풀냄새입니다. 풀냄새. <laughs> 딴 건 없네요. <laughs> 와, 진짜 잘 익는다. 노릇노릇. 아, 이래가 이 삼겹살 기름을 요 밑으로 살짝 보내갖고 이렇게 미나리 같이 굽는구나. 청도 한재 미나리. 한재가 원래 지역 이름이죠?
예, 맞습니다. 예.
미나리 중에서도 제일 유명하다는 한재 미나리. 이 미나리 삼겹살 먹어봤다는 사람들 중에서도 한재 미나리를 먹어보지 못했으면 미나리 삼겹살에 대해서 논하지 말아라. 근데 이 가위질이 살짝 서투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잘 쓸린다. 이건 잘 익었네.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이거. 이 미나리 한번 먼저 먹어봐도 됩니까?
예, 식사하십시오.
미나리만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또 미나리 비 온다.
와, 살짝 뭐랄까, 처음 먹었을 때 시금치 맛이 조금 나는데 시금치랑은 급이 다릅니다. 거기다 고기 기름에 이게 볶여진 거라서 그 고기 기름의 고소한 맛까지, 향도 좋고 고소하고, 아, 솔직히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빨리 고기랑 먹어보고 싶다. 이제 어느 정도 익었죠?
예.
이제 먹으면 되죠?
예. 생미나리를 먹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생미나리.
딱 잡아가지고, 한 손에 잡아가지고 이걸 돌립니다.
예. 예. 예.
하나, 둘, 셋 하고 끝에 잡아가지고 말아서 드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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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고기랑 같이. 어, 저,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보통 이렇게 한.
근데 또 이런 거 배우면 바로바로 잘 따라 하거든요. 요래 요래 잡아가지고 이래 바로바로 잘 따라 하거든요.
마, 안쪽으로, 안쪽으로 잡아야지.
이 말고 안쪽으로. 어, <laughs> 아, 안쪽으로 웃자고 한 기지.
섞어서.
이래가 어.
섞고, 다시 섞고.
이렇게?
아!
어, 어 이렇게?
예, 예.
어, 더, 다시 한 번 더 접고.
예, 예, 예.
아, 여기서 이래 감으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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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지, 알지, 잘 알지. 음, 이거네. 음, 와, 버섯도 있네.
어, 쳐넣어, 쳐넣어. 어, 오케이. 아, 불빵, 불빵하네, 버섯이.
아, 김치도 맛있다. 역시 고깃집은 김치가 맛있어야지. 와, 고기 맛있다. 음, 와, 나는 처음에 먹으러 오기 전에 한재 미나리, 이게 한약이 들어가서는 한재 미나리인 줄 알았거든. 음, 지역 이름이었네. 그래서 나는 처음에 좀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 어르신들만 조금 좋아하실 맛이 아닐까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혁명이다, 혁명.
고기 좀 굽자.
와, 진짜 소주 먹고 싶은데 지금. 자, 여러분, 요런 느낌이거든요. 자, 요렇게
음.
청양고추도. 이거 또 이거 구운 마늘 맛있는 거 아시죠? 음. 와, 소주 들고 왔네? 아, 난, 난 참아야 되는데.
뺐으면 어때요? 아, 네. 저희는
저는 음료수로 짠을 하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짠합시오.
예, 건배.
짠하시죠.
주인이 생일 축하.
아, 고맙습니다. 소주 못 먹는 건 좀 아쉽지만. 와, 이게 상추 이런 거 저리 가라네, 그냥. 상추 깻잎은 삼겹살의 입문 단계였다, 입문 단계.
와, 가만히 있어.
진짜 지인다, 이거.
가만히 있어. 미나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소주 지금 이제 한 잔 먹은 거 아이가? 벌써 취하신 것 같은데.
자, 가만히 있어. 고기 좀 더 모아야 안 되겠나? 고기 없, 없대? 고기 세 개 할까?
삼겹살이 일 인분에 팔천 원이면 딴 데보다 훨씬 싸네.
한 천 원, 이천 원 싸는 그 다음 백이십입니다.
음, 그치. 천 원, 이천 원 싼 기지. 저 우리 내 고향만 가도 삼겹살 백 그램에 구천 원 하거든?
예.
콩나물도 있네. 요번에는 요 콩나물, 미나리, 마늘, 버섯 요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아, 아따, 깜짝이야. 어, 다, 다, 다 던지면 안 돼.
참경상도 고기 올려라도 아니고 <laughs> 고기 던지라 이렇게 보고 있다.
내가 봤을 때 나 마늘 잘 먹다가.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음, 좋다 좋다. 아, 저는 이거 굽어 먹는 것도 맛있는데 여기에 굽히다 보니까 이 돼지기름에 향이 잡혀가지고 저는 이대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향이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로. 한재미나리가. 자, 이래갖고 여기에 고기를, 고기가 없네.
아, 침만 없어요.
하하, 그럼 이대로 먹어야지.
음.
이게 향이 어떻냐면요, 제일 그나마 자주 접해볼 수 있는 향은 시금치랑 그나마 비슷한데, 시금치랑 비슷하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나마 비슷한데 시금치랑은 비교도 안 될 살짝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진짜 향 자체가 미쳤습니다. 그냥. 아, 집에 갖고 가고 싶다. 여러분, 그냥 고기 없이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이것 때문에 고기가 막 물리지가 않습니다. 그냥 고기가 이제 다 익었으니까 이번에는 나는 생미나리로 담아가지고 노래가 고기랑 미나리랑. 음.
와, 이게 생미나리 향 무니까 향이 너무 좋게 세서 딴 걸 넣기가 싫다. 김치 넣으려고 들었거든? 입에 넣기가 싫다. 미나리 향으로 돌리고 싶다 계속. 죽인데 미나리 진짜.
아, 맛 좋다.
자, 여러분, 일단은 볶음밥이랑 비빔밥을 시켰거든요. 비빔밥이 여기 나왔고요. 안에 지금 밥은 없어요. 밥을 넣고 넣고 그리고 여기다가 양념장을 딱 넣어갖고, 비빔밥에 안에 보면은 지금 이게 미나리 비빔밥이거든요. 이렇게 무생채랑 상추 썰린 거랑 그리고 이렇게 미나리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된장찌개 넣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아, 된장찌개에도 미나리가 들어가 있네. 와, 향 지기겠다. 여기 고기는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고기를 넣으면 되지.
아,
고기까지 썰어가지고, 자, 이래 보면은 내가 봤을 때 최고지 이거 비빔밥. 비비면은 와, 지기겠다 이거. 이건 진짜다. 내가 이 고기를 먹으면서 같이 먹는 쌈이나 이런 거는 상추 깻잎이 제일 베이스고, 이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명이나물이거든. 와, 그 못지않다. 진짜 맛있다. 미나리 최고다 최고. 자, 여러분, 요런 느낌입니다. 자, 한 입 떠갖고 와. 와, 봄이 왔네. 음.
아, 맛있겠대. 와, 아는 맛인데.
원래 아는 맛이 제일 무섭다 안 합니까?
맞죠? 아, 한 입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아, 네.
예.
한 입 드셔보십시오. 고기까지 넣으니까 끝장나네 이거.
아, 원래 이런 돌라 이런 소리 안 하는데, 자. 아,
아, 지긴다 지겨. 아, 한 입으로 못 끝내지. 니 한번 먹어봐라. 아, 장난 아니다 진짜. 니 어차피 아는 맛이지. 비빔밥 안 먹었다고?
어, 어.
<laughs> 맛있지? 아, 진짜 맛있다.
그만합니다.
와, 이 미나리가 싹 퍼지고, 아, 장난 아니네.
이거.
와, 큰일 났디. 볶음밥도 먹어야 되는데.
그래. 아, 전화 왔다.
먹을 때 원래 전화 받는 거 알거든.
아, 맞지, 맞지.
와, 이거 비빔밥만 이 레시피 가져가서 팔아도 장사 잘 되겠다.
예.
자, 이제 볶음밥도 들어가는데, 아, 아, 이거지. 역시 피날레는 음, 볶음밥이지. 와, 맛있겠다 이거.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다 먹고 집에 <laughs> 들어왔습니다. 한재미나리의 맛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나마 조금 가까운 풀 야채 중에는 저는 시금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시금치랑은 전혀 달라요. 시금치보다 훨씬 향도 세고요. 향이 세다고 해서 거부감이 들지는 않습니다. 정말 은은하게 퍼질 정도로 정말 좋은 향이 입안에서 퍼져요. 그리고 영상에 보시면은 미나리를 구워 먹기도 하는데요. 돼지기름에 이렇게 들들 볶는다고 하죠. 그렇게 먹기도 하는데 저는 그렇게 불판 위에서 볶은 것보다는 생미나리가 훨씬 맛있었어요. 돼지기름에 볶다 보니까 그것마저도 느끼해져 버리고 향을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드실 때는 저는 생미나리를 조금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나리 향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 돼지에 물리는 그런 맛을 미나리가 잡아주기 때문에 돼지를 훨씬 더 맛있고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김치라던가 비빔밥, 볶음밥 정말 맛있었고요. 된장찌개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미나리 삼겹살 드시러 가실 때 꼭 한번 거기 방문해 보시고요. 만약 음식만 먹으러 가기에는 청도가 너무 멀다 하시는 분들은 데이트 코스가 있습니다. 청도에는 프로방스랑 와인터널이라고 있는데요. 커플분들이나 또는 친구분들끼리 추억을 남기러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에서 프로방스 와인터널에서 추억을 남기시고, 그리고 소싸움 대회도 열리는데 <laughs> 소싸움 대회를 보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고 거기에서 식사를 함께 하고 집에 돌아가시면은 제가 봤을 때 완벽한 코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뚱카랑 여러분들 안녕!